낮 동안엔 온화해서 남아있는 가을을 만끽하기 좋은데요. 조금 전 서울의 모습을 보시면 맑은 하늘에 따스한 가을볕이 비추고 있습니다. 수능일인 내일도 예년보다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이 17도, 대구 19도로 오늘과 비슷하겠는데요. 다만 아침 저녁으론 쌀쌀한 만큼 일교차 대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또 서쪽을 중심으론 반짝 미세먼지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내일 오전 수도권과 충남 지역에, 오후엔 영서와 충북, 전북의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까지 오르겠고요. 퇴실 시간 무렵부터는 청정한 북서풍이 불면서 먼지는 차츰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전국 하늘 맑겠고요. 내륙엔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8도, 광주 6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17도, 청주와 전주 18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영하의 추위가 찾아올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